Good morning 베델 가족 여러분, 월요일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한 아침입니다. 어제 주일 예배 받은 말씀처럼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야 할 이유가 바로 함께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가 있기 때문이요. 그리고 우리 몸에서 그리스도가 확장되고 존귀받기 위함이요. 또 함께 기쁨과 믿음으로 자라가는 바로 그 이유를 위해서 오늘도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 결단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447장 오 신실하신 주입니다. 다 함께 3절을 찬송하겠습니다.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아멘. 오늘 묵상할 말씀은 잠언 30장 18절에서 33절까지입니다. 내가 심히 기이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니라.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곧 힘이 없는 종류로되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약한 종류로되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방과 임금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손에 잡힐 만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니라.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러가지 아니하는 사자와 사냥개와 숫염소와 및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만일 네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채 하였거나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대저 젖을 저으며 엉긴 젖이 되고 코를 비틀면 피가 나는 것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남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 속에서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은밀하게 나도 모르게 진행되는 일 같지만 실은 이 배후에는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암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것들이 너무 많죠. 깜짝 같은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 예로 첫 번째 드는 것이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 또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 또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 배가 지나가면 물 위에 무슨 흔적이 남습니까? 도저히 알 수 없는 흔적 중에 남녀 사랑의 그 자취도 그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부정적인 의미에서 음녀의 자취도 그와 같다라고 이야기하죠. 지나간 자리를 도저히 추적할 수 없어서 사람들이 모르는 것 같은 일들이 지금도 세상에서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의 예를 드는데 세상에서 진행되는 여러 가지 이해할 수 없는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종이 임금이 되는 것, 미련한 자가 음식을 배부르게 먹는 것, 심지어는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가는 것, 여종이 주모를 이어서 그 주막을 차지하는 것. 이게 지금으로 얘기하면 하극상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세상은 끊임없는 음모 속에서 하극상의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자취가 없어져서 몰래 일들이 진행되는 일이 있는가 하면 또 인간의 권모술수로 하극상과 같은 그러한 일들이 이 세상에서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잠언 말씀은 우리에게 배울 것이 있는 서너 가지의 작은 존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첫 번째로 이야기하는 게 개미죠.
작은 존재이지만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를 가진 개미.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악한 종류로 돼, 그러니까 부정한 동물이란 뜻이죠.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 뭐 바위 너구리, 뭐 이런 말로 바꿀 수 있다고 그러는데요. 잘 모르겠지만 본인은 이렇게 연약하지만은 바위 틈에 집을 지어서 스스로를 보호할 줄 아는 지혜를 이야기하고요. 임금이 없을 때 떼를 지어 다니는 메뚜기, 협동심을 상징하죠. 하나하나는 힘이 없고 그냥 밟혀버릴 수밖에 없는 존재지만 함께 떼를 지어 다니면 가공할 만한 위력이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도마뱀 얘기를 하면서 비천한 것 같지만 왕궁에서 지내는 도마뱀, 우리의 계급이나 우리의 출신이 아무리 부족하다 할지라도 왕궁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어떤 소망을 보여주고 있는 도마뱀. 작지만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것을 말하고 있죠. 내가 작다고 보잘것없다고 출신이 비천하다고 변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가운데서도 지혜를 배우며 하나님의 뜻을 바라는 것을 이 잠언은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위풍당당한 것을 이야기하면서 이 사자 이야기를 하죠. 30절에 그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러가지 아니하는 사자. 얼마나 당당합니까? 사자가 겁내서 뒤로 주춤하는 거 보셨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고 의롭게 사는 자의 걸음이 이와 같을 것임을 말씀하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은 우리 눈에 안 보이는 일들로 깜짝 같은 일들도 벌어지고 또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악한 권모술수도 일어나면서 마치 그들이 앞서가는 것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호와를 경외하고 주의 뜻에 순종하는 지혜를 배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가 결국은 아무리 세상적으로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주님의 지혜로 앞서가는 은혜가 있을 것이며 더 나아가서 위풍당당한 사자처럼 또 사냥개와 숫염소처럼 당당한 믿음의 사람으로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주님의 백성으로 걸어갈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아니하고 세상적인 악한 권모술수에 우리가 쫓아가지 아니하고 오늘도 말씀 가운데 당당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순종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을 시작하며 주님의 말씀으로 출발하게 하심이 감사합니다.
악한 일들이 버젓이 진행되고 있는 이 세상, 그리고 그것이 더 현명한 것 같이 보이는 이 세상에서 다시 한번 말씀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게 하시고 주님 말씀 앞에서 당당하게 순종하며 걸어가는 의로운 자의 걸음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자신 있게 물러섬이 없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